네, 안녕하십니까. 인니건축입니다. 아, 현장에 있다가 왔습니다. 땅에 있다 그래가지고요. 땅에 있다 가지고 왔는데, 음, 아, 요즘 현장 저기 지금 아사또는 열심히 피니싱을 하고 있습니다. 에, 요즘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안에 저기 앞에 배사또도 지금 슬라브 칠 준비도 하고 있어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어, 복잡하고요. 다 일하고 있어서 좀 찍기 그래서 좀 안 찍고 있고, 어, 땅 보러 왔습니다. 천사백 여기 저기 저 빨간 빨간 꽃 밑으로 어, 오십 미터 곱하기 이십팔 미터 정도, 천사백 스퀘어 정도입니다. 천사백이면 몇 평이죠? 몇 평이면 삼백 평, 사백 평, 한 사백 평 좀 넘겠네요. 대충 사백 평 좀 되는데, 땅은 좋아요. 여기 위치도 좋고, 여기가 이제 프로마탄이라고 거기 자나나야 따점 있는 데고 좋은데, 음, 좋아요, 좋아요. 다 좋아요. 이게 길이 훅이거든요. 요 길도 하나 있고, 요렇게 오십 미터고, 요 땅이거든요. 요 땅. 이렇게 이, 요게 이십팔 미터, 요렇게가 오십 미터, 오십 미터인데, 어, 괜찮아요. 이렇게 훅이고, 길이 두 개 나 있죠. 예. 가격도 뭐 평균적인 가격이고, 뭐 다 좋죠. 다 좋은데, 공동묘지가 있어요. <laughs> 공동묘지가 있어요. 예, 공동묘지가 이렇게 있는데, 예, 이거는 이제 상품 가치가 없죠, 이 땅은. 에, 음, 음, 상품 가치는 없어요. 본인이 뭘 하려고 그러면, 뭐, 뱅깨를 한다든지, 뭐 수리점이지, 그런 거는 뭐, 나는 뭐, 상관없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어, 판매용은, 주택지로는 판매용은 안 돼요. 어, 쉽지 않아요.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몇 년 전에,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인가. 어, 집이 있고, 그 근처에 이렇게 집이, 이렇게 집이 있고, 요 근처에 그, 어, 공동묘지가 있는 땅을 사가지고 해봤는데, 음, 이렇게 안 보이면 좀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땅은 공동묘지가 보이잖아요. 요 밑에 땅은 안 보이거든요. 그건 좀 덜해요. 조금 덜해요. 근데 좀 많이 끓여지는데, 어, 좀 덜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딱 보이는 데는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어쨌든 자기 집에서 창문 열면 공동묘지가 보이니까 그건 상당히 어렵고요. 쉽지가 않아요. 대신 이제 가격이 진짜 그, 어, 시장가에 뭐 반절 이상이다, 뭐 그렇게 할인이 된다 그러면은 뭐 또, 어, 가능할지도 모르죠. 어, 결국엔 팔았어요, 팔았어요. 어, 어떤 여자 의사가, 어, 자기 상관없다고, 뭐 가격 싸고 자기 혼자 쓸 집이고 이 층이고 이 층짜리 집을, 어, 음, 오억대 팔았으니까, 아, 오억대 팔았으니까 상관없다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상관없는데, 음, 쉽지 않아요, 이거. 이 땅은 뭐 네고는 해볼 거예요. 아마 지금 스퀘어 미터는 이백오십 달라고 했는데 제가 구십만 원에 던져보고 아님 말고, 예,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 위치는 좋아요. 길도 좋고, 어, 집 터는 괜찮아요. 뒤에는 다 주택 단지입니다. 주택 단지고 길도 널찍하니 좋은데 아쉽네. 저 위에 땅이면은 좀 덜한데, 많이 덜한데, 저 위에 땅이면은 많이 덜한데, 공동묘지 바로 옆에 땅이라서 힘들고요. 아, 뭐 이게 어제도 제가 이제 좀 잘 아는 이제 브로커가 있거든요. 처음에 걔 시작할 때, 제가 처음에 저택 짓는 일을 할 때 한 지금 한 십 년 전이죠. 그때 만난 친구예요. 걔도 그거 처음에 일하고, 지금은 이제, 에, 지금은 돈 잘 벌어요. 예. 그때는 정말, 어, 뭐가 없어서 진짜 오토바이 타고, 지금도 오토바이 타고 뭐 그런데, 이제, 어, 돈 잘 벌더라고요. 잘 버는데, 이 친구가 어디 뭐냐 하면은, 이게 이제 좀, 얘가 지금 이 브로커 일을 하다 보면, 이 사정이 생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집, 땅을 빨리 파야 된다, 집을 빨리 파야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걔가 매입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뭐 중고, 중고 딜러가, 중고차 딜러가 이제 자기가, 어, 정말 싸고 그런 게 매물이 있으면 자기가 사가지고 뭐 자기도 타기도 하고 뭐 이문을 많이 남기고 파는 거, 예, 그런 일을 한, 한, 합니다. 저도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것도 하고 싶은데, 저는 이제, 어, 땅을 매입하고 건축을 하고 그게, 에, 하다 보니까 이 과외로 엑스트라로 또 땅을 매입해서 할 자금이 안 돼서 그런데 <clears throat> 하여튼 뭐 그 얼마 전에 이제 사백구십일 스퀘어짜리 땅을 봤는데, 이제 그것도 후기였습니다. 작가돼 있는 데인데 그게 이백팔십에 살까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자금이 안 돼가지고 못하고 보니까 이제 그 브로커가 찾더라고요. 자기 친구가 돈을 펴서. 그러니까 한국 돈 한 일억 이천 정도 자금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걸 이제, 어, 택지 분할 해가지고, 어, 그냥 스퀘어 미터당 백만 루피아 정도 붙여서 팔더라고요. 예. 그런 식으로. 음. 저도 이제 잘 아는데, 아이, 자금이 안 돼가지고 참 이게 아쉽네. 그런 건. 예. 저도 이제 자금 되면은 그런 식으로 하려고요. 그거는 이제 그 외국인은 아무나 못해요. 외국인은 무조건 안 돼요. 뭐 빼말 가지고 있어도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현지인만 할 수 있어요. 택지 분할 빼마는 저기 그 외국계 투자법인은 이제 땅을 살 수는 있는데 그런 식으로 택지 분할해서 또 팔고 이렇게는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안 됩니다.
아, 저는 되는데, 아, 아쉽네. 어쨌든 이 땅을 계속 보다 보면 한국도 마찬가지죠. 한국의 그 아파트, 뭐 경북 아파트 뭐 이런 그 채널 보면 이렇게 뭐 경매하고 비슷한, 경매는 아니고, 어, 어쨌든, 어쨌든 뭐 요지는 그렇죠. 싼 걸 사가지고 어떻게 사가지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제 비싸게 파는 거, 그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 중에 한 방법인데, 이렇게 땅을 계속 보다 보면 사장이 급한 사람이 있어요. 아, 보다 보면. 음, 그리고 혹은 이제 이 땅 주인이 몇, 오래전에 사가지고 사백구십 일이 그렇죠. 오래전에 사서 게다가 이제 자기가, 자기가 자카르타로 이동을 한 거죠. 이동해서 사업하다가 이제 돈이 부족하니까 이제 팔게 되는데, 근데 사실은 자카르타 오래 살면 여기, 여기 족자의 그 시세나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 저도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어, 자카르타에, 어, 여기는 뭐 한국처럼 네이버만 치면은 뭐 딱딱딱 그 가격을 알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는, 여기는 저기 그 웹사이트에서 치면 가격 나오는데 그게 다 허수거든요. 다 허수입니다. 자동차도 그렇고 그거 믿으면 안 돼요. 다 허수기 때문에 그렇게는 가격을 말지 못하고 이렇게 현지 있어야 되는데, 예. 어, 땅은 좋네요. 뭐 그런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이게 이제 제일 간단하죠. 제일 빠르고, 택지를, 택지를 사서 사면 이게 명의 변경이 한 삼 개월 걸리거든요. 삼 개월. 그 다음에 네. 명의 변경이 삼 개월 걸리고, 택지 분할이 한 정상적인 거, 정상적인 거, 네 개까지는 정상적입니다. 네 개까지. 이걸 왜 샀다? 그럼 네 등분을 하면 정상적인 거예요. 개인이 네 등분 한 거는 아무런 법적 제재가 없어요. 그래서 네 등분 하면 뭐 삼 개월. 그래서 육 개월 안에 쇼부를 보는 그런 사업 모델이죠. 예. 아, 뭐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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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사업 모델인데, 저도 이제 좀 여유가 되면 하고 싶은데, 예, 하려, 하려고 해요. <laughs> 하려고 하는데, 아, 갑자기 그게 생각나가지고, 어제 그 에이전트, 그 브로커 놈 만나가지고, 어, 장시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 십 년, 한 십 년 그때 처음에 제가 알려줬는데, 돈 되면 그렇게 하라고. 예, 그때 저, 그 말을 잘 새겨 듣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현지인데, 진짜 보면 무슨 뭐, 저기, 늑마중인 같이 생겼어요. 그렇게 입고 다니고. 근데 상당히 부자들죠. 부자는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이제 서민들 중에 굉장히 잘 사는 거죠. 예, 예. 서민들 중에 굉장히 잘 사는 거죠. 예, 그런 사람도 있다고 갑자기 생각났어요. 어, 어제, 어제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일단은 이 땅은, 일단은, 일단은 이 땅을 보니까 이게 토지 대장 자체가 한 이십, 삼십 년 전에 만들어진 거라고요. 이건 다시 측정해 봐야 돼요. 꼭 토지 대장은 그냥 다 믿으면 안 돼요. 예, 새로운 걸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음, 뭐 싸게 사면, 아주 싸게 사면, 예를 들어서 뭐 백만 루피에 샀다 그러면 십사억 루피인데, 아주 싸게 사면 무슨 저기 저 밑에 땅은 그래도 한 세 채 정도는 효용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효용이 있고, 나머지는 이게 뭐 효용 가치는 별로 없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보고 나중에 생각해보고, 그렇게는 아마 집 땅 주인이 안 팔 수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짱 잠깐 봤고요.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